자, 이번엔 예제 일 번과 예제 이 번에서 극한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복소 수열의 극한인데요. 여기는 수열이 n분의 i의 n 플러스 일 제곱이라는 수열입니다. 그러면 이제 n이 일이면 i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죠? n이 이면은 이분의 i의 세제곱, 이런 식으로 이제 수열이 나가는 겁니다. 그 수열의 극한을 한번 구해보라 라고 했는데, 여기는 영으로 수렴한다 라고 되어 있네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분모는 끽해야 유한한 상수죠. 그죠? 이게 i에 몇 번 제곱한다 그러면 일, 마이너스 일, i, 마이너스 i 네 가지 복소수만 왔다 갔다 할 텐데 분모는 점점 커지기 때문에, 그죠? 결국 영에 수렴하게 되겠죠. 직관적으로. 근데 그거를 다시 요 복소 평면에 수열을 그려보면 어떻게 되냐면, 자, n이 일이면, 일이면 여기 i 제곱이 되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가 지 원이라는 예, 수열의 첫 번째 항이고, 여기가 두 번째 항, 여기가 세 번째 항, 여기가 네 번째 항, 다섯 번째 항, 여섯 번째 항, 이렇게 하면서 spiral처럼 해서 예, 원점으로 수렴해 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근데 뭐 이렇다는, 뭐 눈으로 보기는 이렇긴 한데 진짜로 영이 되냐라고 이제 꼬치꼬치 캐묻는다면 보여줘야죠. 예, 어, 입실론 하나, 양의 입실론 하나가 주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때 큰 자연수 하나가 있는 거를 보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떤 자연수냐면 그 자연수보다 클 때 요 수열과 영과의 이 수렴하는 복소수와의 사이가 입실론보다 작은 것만 보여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 요 차이를 한번 봐야 되는데, 결국 요 차이라는 거는 영은 있으나 마나니까 n분의 i의 n 플러스 일이라는 거고요. 이러면 복소수는 분모 분자 따로따로 절대값을 해주면 되죠. 그죠? 그러면 i의 몇 제곱을 하던 간에 그게 결국 일, 마이너스 일, i, 마이너스 i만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떤 경우든 분자는 크기가 일밖에 안 됩니다. 그쵸? 그러면 이게 입실론보다 작다라고만 보여주면 되죠. 그죠? 근데 그러려면, 그러려면 요 n을, n이 존재, 뭐로 존재한다라고 보여주냐 하면 이 n은 아, 입실론분의 일이라는 요 숫자를 n이라고 제시를 하겠다라고, 아, 예, 요런 n이 존재한다라고 제시를 해버리면 결국은 n분의 일이라는 건 입실론보다 작게 되죠.
그쵸? 괜찮으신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 지금 n이 입실론분의 일인데 이게 입실론분의 일인데 지금 small n이 입실론분의 일보다 더 크게 되니까 예, 양변을 뒤집으면 n분의 일은 입실론보다 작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상대방이 어, 난 굉장히 작은 입실론 하나 가지고 왔는데 실제로 요 수열과 영 사이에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게 만들 수 있어 라고 물어보면 에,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들냐면 이 n이라는 자연수를 입실론분의 일보다 입실론의 일이라는 요 자연수로 잡아주기만 할게요 라고 하면 무조건 이 복소수열은 영에 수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입실론 n의 정의로 예, 수렴, 수렴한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근데 매번 모든 문제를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냥 일 번이니까 이렇게 한번 입실론 n으로 해봤고요. 자, 이 번 한번 풀어보면, 자, 이 번은 주어진 요런 복소수열에 예, 수렴할까 발산할까 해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G 요거를 복소수열 지엔이라고 생각하면, 자, 지엔은 n 플러스 이엔아이라고 되어 있고 삼 플러스 엔아이인데 일단 예, 위아래 켤레를 곱해서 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켤레를 곱하면 네, n제곱 플러스 사엔제곱이 되고 네, 요거를 전개를 하면 삼 엔, 그죠? 삼 엔 그리고 요렇게 하면 i, i 마이너스가 있지만 아이아이가 있으니까 이엔 제곱, 요게 이제 실수부가 될 거고, 그리고 어, 요게 결국 분모는 오 엔 제곱이 되고요. 자, 이제 허수부는 삼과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육 엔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엔아이와 n, 엔제곱, i 이렇게 허수부, 실수부, 허수부, 이게 마치 이게 엑스엔이고 이게 와이엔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죠? 그럼 앞에 저희가 정리 육 점 일일에 의해서 예, 복소수열이 수렴하냐라고 하면 요 실수열 수렴하고 요 실수열이 수렴한다 그러면 요 지엔이란 복소수열이 수렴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 그죠? 그러면 요걸 따라서 지금 요 복소수열의 실수부인 실수열은 오엔 제곱분의 삼 엔, 요 엑스엔이죠. 우리 제가 엑스엔이라고 했고, 요게 어디로 가나요? n이 무한대로 가면 오분의 이로 가죠. 이게 가장 높은 차수. 네, 그리고 허수부, 허수부에 해당하는 요 와이엔이죠. 실수, 실수열, 여기 실수열, 이게 바로 와이엔인데 와이엔이 오엔 제곱분의 n은 어디로 가나요? 오분의 일로 가죠. 그죠? 이게 에스엔이 무한 들어갈 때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엑스엔은 오분의 이로 수렴하고 와이엔은 오분의 일로 수렴하니까 따라서 지엔이라는 이 복소수열은 오분의 이 플러스 오분의 일 아이라는 복소수로 이 복소수열은 수렴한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위에 바로 육 점 일일에 따라서. 자, 교재에는 없는데 예제가 좀 부족해서 예제 하나 더 보겠습니다. 자, 수열 하나를, 복소 수열 하나를 생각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지엔은 G 복소수의 n이라는 복소수를 생각해 봅니다. 여기서 g는 일보다 작은, 예, 뭐 그냥 예를 들어 뭐 이분의 일 플러스 이분의 일 아이라든가, 네, 뭐 그런 하여튼 요 단위원 안에 있는 그런 고정된 복소수 하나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거에 n제곱이라는 형태의 복소수입니다. 네, 상상이 되시죠? 자, 그러면 요 지엔이라는 복소 수열은 영으로 수렴합니다. 네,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예, 실수열에서도, 실수열에서도 a의 n이라는, 음, a 안 하지, 얘기하지 말고 에이엔을 예를 들어 뭐, 음, 뭐라고 할까요? 어, C 아니면 b의 n이라는, 네, 요런 수열을 하나 생각해 보죠. 물론 b가 일보다 작은, 네, 요런 수열. 이건 쉽죠, 그죠? limit 에이엔이라는 요 수열은 limit 일보다 작은 그 수의, 예, n제곱 하는 거죠. 일보다 작으니까 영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근데 요거는 이제 실수열은 금방 아는데 복소수열도 비슷한 요런, 예, 개념이 있습니다. 요거 진짜 이렇게 되는지 나중에 써먹으려고 제가 증명을 해드리는 겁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여기 수열과 수렴하는 복소수 값의 이 차이가 입실론보다 작음을 보여주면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결국 요 지엔이란 수열은 g의 n 제곱이 되고 결국 이거는 이렇게 되고 절대값과 n제곱은 바꿀 수 있다. 앞에서 보여드렸고, 근데 네, 요거는 g의 절대값이라는 하나의 실수잖아요. 그죠? 그죠? 요 친구, 요 친구는 실수입니다. 복소수의 절대값이니까. 그죠? 근데 그게 일보다 작은 실수죠. 그죠? 일보다 작은 실수의 n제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영으로 가죠. 예. 이거는, 이거는 그냥 시-, 실수, 일보다 작은 실수를 n제곱, n제곱하는 그런 형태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 친구는 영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따라서, 예. 따라서 limit 지엔이라는 거는 영으로 수렴한다. 예, 요렇게 정의된, 아니면 요게 좀 헷갈리시면 limit 일보다 크기가 일보다 작은 복소수를 n제곱하는 요런 형태의 수열은 영으로 수렴한다 라는 걸, 예, 알고 계신 숙지해 주시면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또 이제, 예, 반면 이 g가 일보다 크면 어떻게 되냐면 limit 이런, 예, 일보다 큰 그 친구의 n제곱을 하면 그러면 이 친구는 발산하게 됩니다. 수렴하지 않고. 이런 경우에는 네, 괜찮죠? 그죠? 자, 요거는 쉽게 뭐 역수를 취해서라든지 금방 예, 보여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교재에 또 없는 것 중에 하나가 간단한 정리가 하나 있는데, 네, 정리가 하나 있는데, 요런 실수열에서도 똑같은 정리가 있습니다. 수렴하는, 수렴하는 복소수열은 복소수열의 극한, 극한은 유일하다. 뭐 당연하죠. 복소수열이 수렴하면 하나의 고정된 복소수 값으로 수렴이 되겠죠. 예. 실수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수열도 예, 어떤 실수축에서, 실수축에서 예, 에이 원, 에이 투 이런 식으로 쭉 가서 수렴을 하게 되면, L에 수렴하게 되면 수렴하는 L이 하나지, 이, 이 A라, 에이엔이라는 이 수열이 하나는 뭐 엘원으로 수렴하고 다른 하나는 엘투로 수렴하고 이렇게 뭐 여러 개로 수렴을 할 수 없다라는 게 바로 수렴하는 수열은, 어, 하나의 극한으로 수렴한다 또는 극한이 유일하다, 이런 정리가 있습니다. 당연해 보이긴 한데 아무튼 이것도 중요한 사실이기 때문에 예, 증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사실 미분적분학에서도 이게 증명이 되고 제 채널의 해석학에서도 똑같은 증명을 했었거든요. 한번 미분적분학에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복소수열이 하나 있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지엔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그 복소수열이 극한이 음, 지원으로 하나의 어떤 고정된 복소수로 수렴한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 똑같은 복소수열을 또 수렴하는지 봤더니 지투라는 복소수열, 복소수로 수렴한다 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단 여기서 지원이 지투가 아닌, 그러니까 수렴은 하는데 지엔이라는 복소수열이 수렴은 하는데 야, 서로 다른 복소수로 이렇게 엉뚱하게 수렴을 각자 수렴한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결론을 이제 부정한 거죠. 사실은 이 결론을 부정한 귀류법을 써보려고 하는 겁니다. 네. 예, 극한이 유일하지 않다라고 가정을 해봤고요. 자, 요런 가정에 따라서 가정에 따라서 입실론 하나가 주어졌을 때, 예, 자연수 하나가 존재해서 이제 입실론 n 논법에 따라서 존재해서 그 엔원보다 예, 커지면 지엔이 지원보다 거리가 아주 매우 가까워진다. 요 둘 사이 거리가 아주 가까워진다. 왜? 극한의 정의에 따라서 입실론 n 논법의 정의에 따라 그렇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엔투라는 큰 자연수 존재해서 그 엔투라는 자연수보다 만약에 n이 커지면 이건 역시 복소수열과 지투 사이의 거리가 아주 가까워진다라고 입실론 n 정의에 따라서 요 두 개를 이렇게 예, 입실론 n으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때 하나의 트릭을 하는데, 자, n이라는 자연수를 뭐라고 하냐면 위에 나온 엔원과 엔투 중에 둘 중에 더 큰 max를 잡아봅니다. 예. 그 max를 잡아서 이번에는 요 그 최대값 엔원, 엔투 둘 중에 가장 큰 값보다 더 큰 n을 잡아볼 볼 거거든요. 예. 그럴 때, 그럴 때 이 지원이라는 요 값과 지투라는 값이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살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거리가 얼마나 되는지, 거리가. 자, 그러면 요거는 지원에서 지엔을 빼고 더한 다음에 이렇게 해도 똑같죠. 같은 걸 빼고 더했으니까. 근데 요게 우리가 아는 삼각부등식에 따라서 G 요거는 엔 마이너스 지원이 되고 요 부분은 엔 마이너스 지투가 되죠. 그쵸? 그러면 요 가정에 따라서 이 친구는 이분의 입실론보다 작고 이 친구는 이분의 입실론보다 각각 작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요게 이분의 입실론, 요게 이분의 입실론이니까 입실론보다 작죠. 자, 요거 볼까요? 지원과 지투의 거리가 입실론보다 작다라는 얘기는 사실 n이 무한대로 갈 때 지원과 지투가 사실상 같은 극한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이 수열은 지엔이라는 수열은 사실상 지엔과 지투로 수렴을 하는데 하나의 유일한 극한으로 수렴한다는 얘기죠. 네. 그쵸? 따라서 따라서 limit 지엔이라는 거는 지원으로 수렴하는데 그게 바로 지투랑 같다. 동일한 유일한 예, 극한으로 수렴한다라고 증명이 되었습니다.